아니 근데 이게 아마 저를 모르시는 분도 여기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잘 지내셨죠? 이런 못난 배우라 죄송합니다. 소통도 잘 못하고 SNS도 막 다 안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감사해가지고 다른 배우들은 막 퇴근길도 많이 하고 뭐 라이브 그런 것도 많이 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 너무 아무것도 못 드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어제 급하게 인스타 다시 깔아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잘 지내신 거죠? 어떻게 만 해야 될까요? 네, 잘 갔다 왔습니다. 이제 꽤 오래되긴 했는데 쉬고 잘 지냈어요. 잘 지내셨죠? 쉬는 동안 뭐 배우고 싶은 것 좀 배우고 뭐 영화 많이 보고 책 많이 읽고 혼자 시간을 좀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 말고 다른 걸 배웠는데 비밀입니다. 그래도 아무튼 공연은 어떻 재밌었어요? 다행히. 그리고 음악이 되게 좋지 않을까요? 음악이 되게 좋아가지고 작곡가 누나랑 친한데 원래도 알고 근데 누나가 음악을 너무 잘 써가지고 하면서도 되게 행복했다는 그냥 저만의 얘기입니다. 아, 이거요? 제가 편지를 한 10장 받으면요 8장에는 머리를 잘라달라고 가끔 한두 분이 계세요. 근데 장발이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다 너무 감사하고 사실 한번 길러보고 싶었어요. 길러보고 싶었는데 이제 회사 이 사람들도 그렇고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반응이 좀 안 좋네요. 그래서 길러보고 싶기도 했고 이래서 또 기르기도 하고. 네, 근데 이제 네, 뭐 아마 이제 다른 작품 하면 잘라야겠죠. 그래도 좀 올해 물론 이걸 저를 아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도 계시겠지만 오래 쉬어가지고 생각보다 오래 공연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꽉 채워서 할 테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위한 선택도 있고 제가 하고 싶은 새로운 그런 것도 있는데 아무튼 네, 잘 해보겠습니다. 인스타를 지워서 한 7개월 동안 안 하다가 지금 어제 처음 깐 거예요. 근데 막 이게 정말 이 말이 죄송한데 인스타그램이 없는 게 저는 제 삶이 훨씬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잘하고 싶어요. 진짜 막 다른 형들처럼 막 라이브 방송도 자주 하고 사진도 잘 올리고 막 자주 소통하고 하고 싶은데 저는 에너지가 조금 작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연에 에너지를 다 쏟고 싶은데 뭔가 다른 데 에너지가 가면 뭔가 묘하게 좀 더 긴장되고 뭔가 좀 제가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또 바뀔 수도 있죠. 인스타그램을 할 수도 있고 다시 깔 수도 있는데 아무튼 잘 인스타 아니면 이렇게 소통할 방법이 없긴 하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잘 해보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쉬면서 되게 사실 이렇게 편지 같은 거 받으면 요즘 이제 가장 행복한 게 공연 재밌게 하고 끝나고 가서 이제 편지 읽는 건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제 원래 계셨던 이름도 많이 보이고 이러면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쉬었는데 쉬면서 그런 고민도 많이 하긴 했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면 어떡하나라는 생각도 하긴 했어요. 이렇게. 왜냐면 어찌됐든 다른 좋은 배우들도 많고 좋은 작품이 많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이렇게 어찌됐든 계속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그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캐릭터가 잘 어울려요. 이거 제가 리딩 때 했었거든요. 쇼케이스 때. 그때 세임 누나도 있었고 그때는 혜근이 형이 발리오니가 아니라 라파치니 역할이었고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베아트리체가 앞에서 먼저 해가지고 뭐 약간 오그라드는 말이지만 뭐 그냥 손이 대준 거죠. 그냥 약간 뭐 왜냐면 영상이 나오기 전 연습실에서부터 한 거라서. 네. 여기 그 대사가 풀이로 줬어요, 연출님이. 그러니까 원래는 그 뒷대사가 먼저였는데 그렇게 하기엔 노래 시작도 좀 짧고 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어떤 얘기를 하자 하고 해서 처음엔 사실 다들 애드립도 많이 했어요. 뭐 이건 뭐예요? 이건 저예요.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우리 아빠예요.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별 얘기 다 했는데 하다가 분수대 얘기를 하자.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꽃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지오바니라는 역할이 좀 성립을 하려면 좀 되게 사람들이 안 쳐다보는 데서 아름다움을 많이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좀 기이해 보여도 이상하게 아름답게 느끼고 그래서 그런 대사를 그냥 제가 좀 만들었습니다. 분수대랑 꽃이랑 뭔가 연관시킬 수 없을까 하다가 이제 물에 떠다니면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다가 그렇게 네. 되게 자유롭게 그 뒤에 베아트리체랑 하는 씬들은 문장 몇 개씩은 다 배우들이 알아서 다 만든 것들이 꽤 많아요. 뭐 칼라브리아 바다 얘기하고 뭐 반짝여요, 뭐 궁금하다고 했잖아요. 이런 것도 같이 하면서 만든 거고. 네, 아무래도 창작 뮤지컬이다 보니까 늘 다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어떤 순간에는 좀 빈 영혼이 혼자 남겨져서 그냥 계속 열심히 그리는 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도 있고, 아마 그러니까 좀 슬픈 얘기지만 오래 못 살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긴 했어요. 스스로 그림을 완성한 다음에 생을 더 이상 이어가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근데 그건 좀 늘 공연 끝나고 나서 되게 감정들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사실 처음에 그렸던 그림이랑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늘 했어요. 처음에 그린 게 정원 속에 이제 베아트리체가 사람 대하듯이 그 식물들을 보고 있고 뭐 꽃이 있고 어디는 이상하게 음침하지만 뭐 이렇게 있고 이런 것들을 그리지 않았을까 네, 생각합니다.
그런 얘기도 저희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되면 죽는 거냐, 뭐 몇 번 넣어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냐 했는데, 저희가 일단 제가 기억하는 마지막 그거는 그 라파치니가 결국에 그 약을 개발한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몇 번만 넣으면 완전한 인간이 되는 거죠. 한 번 크게 놓고 나머지 조금 조금씩 하면 뭐 면역이 생겨서 이제 완전한 독인간이 되는. 그래서 그 중간에 뭐 완전한 뭐 그런 대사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했어요. 근데 아마 같은 거 아닐까요? 뭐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것도 이제 독이 퍼지는 게 어쨌든 그 싸워 이기면서 이제 독 인간이 되는 거니까 비슷한. 그게 좀 저한테는 요즘 유행하는 말이잖아요. 약간 킥이에요, 킥. 이게. 그래서 찾아가는 거예요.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다 상관없거든요. 그런 거. 독이든 뭐든 사실 이제 그 다음 완전 중요하지 않은데, 나하고 나눴던 것들이 어떤 다 의도가 있고, 나를 초대한 게 정말 그냥 실험의 어떤 뭐, 그리고 라파치니와 같이 뭔가 그런 거에 더 꽂혀가지고 물어본다고 생각을 했어요. 당신이 독인간이에요, 진짜예요? 이거보다 진짜 나를 초대한 이유가 그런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나눴던 것들은 진짜 우리가 같이 봤던, 보고 나눴던 마음들은 진짜 가짜였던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이해를. 사실 그런 얘기를 각자 아마 많이 정했을 텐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안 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다만 외롭게 자란 친구다. 근데 그 외로움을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혼자 잘 노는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아트리체를 만나고 나서야 아, 난 그동안 그럼 혼자였던 거구나. 이렇게 나누는 교감이 있고 이렇게 봐야 세상이 달리 보이고 이게 아름다운 거구나. 이렇게 느끼고 나니까 이제 아, 그동안 내가 혼자였구나 이렇게 느끼는 게 그 대사에도 있고 가사에도 있고 그 넘버 살아있는 것부터 넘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혼자 전 돌아가지 않았을 거라고 사실. sad ending일 거라고 생각이 해요. 사실 네, 돌아가요.
근데 아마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긴 했어요. 혼자 남겨진 그냥 그게 그냥 베아트리체와의 시간이 이 친구의 인생에서 1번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물론 가족들이랑 잘 지냈겠지만 그 전에는 같이 간다는 게 진짜 나가는 그림. 제가 제 3자로서요? 혼자 남아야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래야 그냥 이게 이 작품의 시작이랑 끝이 맺어지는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저한테는. 바꾸 별로 마음에 안 드시나요? 아, 장난. 맞아요, 맞아요. 네, 연출님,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도현이 형이 생각나네요. 연출님이 이제 좀 끝맺음이 있었다고 그런 걸 원하셔가지고 대사를 작가님께 부탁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배우들이 느꼈을 때 조금 사실 없어도 되지 않나 생각 저는 했어요. 사실 없어도 좀 관객분들이 열린 느낌으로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아쉽긴 한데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끝맺음이 있는 건 나쁘지 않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그 뉘앙스를 주어주시고 배우들끼리 좀 각자 원하는 내가 하고 싶은 말로 바꿨던 것 같아요. 와, 또 그 뭐야, 또 할게요. 그거. 뭐 막공 때라던가 뭐 다른 때, 그리고 나중에는 막 개인적으로 막 인사할 수 있으면 하고, 나중에는 그걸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쵸. 그때 약속한 거니까 그때 다시 깔아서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옹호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게 자꾸 뺏겨요 진짜. 일단 옹호하는 이유는 그럼요. 네, 맞아요. 그거 네. 죄송해요 이거. 네, 그렇습니다. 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모든 클리셰들 있잖아요. 첫눈에 반하거나 뭐 어느 순간 하거나 점점 빠져들거나 어떤 모습에 막 이런 게 거의 다 있지 않나 생각해요. 첫눈에도 일단 너무 아름다워 보였을 거고 보면 볼수록 이 사람이 하는 어떤 행동이나 뭐 꽃과 있는 모습, 식물이랑 있는 모습, 그리고 그냥 어떤 창조물 같이 보였을 것 같아요. 그냥 인간이 아니라 정말 예쁜 꽃인데 정말 기이하고 예쁜 꽃이 피어 있는 그런 걸 보는 것처럼 단순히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게 보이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때는 턱 막히긴 해요. 그러니까 당신만은 내가 누군지 알잖아요랑 그 영혼을 지키지 못한다면 인간이 이 말을 할 때 정말 마음은 너무 붙잡고 싶은데 뭔가 이렇게 턱 하고 막혀요. 그 말이 너무 진심처럼 들리니까 너만은 나를 모두가 날 욕해도 너만은 알잖아라고 해주니까 네, 더 이상 네, 아마 한 20분 더 있었으면 잡으러 갔을 수도 있는데 그 전에 근데 그 순간에는 그렇게 멈췄던 것 같아요. 그 섞여 있어요. 네, 라이브랑 MR이랑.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게 마지막이었다고 생각해요. 사실 그 그림도 저희끼리 제오가리들끼리 얘기하면서 현석이 형에게 말했는데 우리를 못 그리지 않았나 그냥? 이런 얘기 했거든요. 그리고 막 토리로 만들라고. 그래야 우리가 내가 영혼을 잃어버렸으니까 인간으로 만들었으니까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그게 아마 마지막, 왜냐면 베아트리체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한 말이거든요. 그냥 그거는 내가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가 아니라 오직 그냥 그 사람을 위해서 끝내 완성을 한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알아요. 직접 볼 때도 있는데 깨달아요. 아, 이런 선택을 막아야 된다는 게 이런 선택을 한 거였고, 그렇게 슬프게 울고 있는 게 그냥 단순히 아빠가 죽었네가 아니라 내 손으로 죽인 슬픔이 느껴지니까 충격도 받고 그런 부분이. 그러면 너무 감사하고요. 아무튼 공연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좀 찾아와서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해볼게요. 아직 제가 너무 작아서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는 많아요. 알겠습니다. 힘내세요. 전 소소한 거 좋은데 피아노 한 대랑 저랑 이렇게. 그리고 저 목표가 하나 있는데요. 그 편지를 읽으면 수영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나중에 다 같이 수영하고 싶어요. 마스크 이제 끼겠습니다. 저 절로 가야 돼요.